오늘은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 미국의 증시가 일제히 하락을 했습니다. 미국 증시가 미국의 일 분기 경제 성장률 저하로 인해서 급락세를 나타냈습니다. 일각에서는 물가가 계속해서 높게 형성되는 데 비해서 성장률이 저하될 경우 스태그플레이션의 위험에 빠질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올해 일 분기 성장률이 예상보다 큰 폭으로 둔화됐고 인플레이션은 가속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누적된 고강도 긴축으로 경제는 냉각되고 있음에도 물가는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스태그플레이션, 물가 상승 속 경기는 둔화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 공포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미 연준의 금리 인하 시점이 이제 구월이 아닌 십일월 또는 십이월로 늦춰질 수 있다는 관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국채 금리는 급등을 했고 미국의 증시 크게 하락했습니다. 일 분기 경제가 이 년 만에 가장 느린 속도로 성장한 것으로 나타났지만 기조적 물가 흐름을 볼 수 있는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가 치솟으면서 투심이 악화됐습니다. 오늘 발표된 미국의 일 분기 지디피 성장률 속보치 급격 둔화, 그럼에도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부각 속에 금리 공포가 지속되고 그리고 실적 부진, 특히 메타, 이 쇼크에 따른 기술주 압박 등 악재들이 뉴욕 증시를 짓눌렀습니다. 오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만 많이 올랐습니다. 다우 영 점 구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사육 퍼센트 하락 오천사십팔, 나스닥 종합지수는 영 점 육사 퍼센트 하락해서 만 오천육백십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만 일 점 구육 퍼센트 꽤 많이 올랐습니다. 그동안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에 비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만 약 세 배 가까이 더 크게 하락을 해왔었습니다. 오늘 빅테크주들 보면 메타와 반도체 종목들은 흐름이 엇갈렸습니다. 메타는 전날 우울한 실적 전망 충격으로 십 점 오육 퍼센트나 폭락한 사백사십일 점 삼팔 달러로 추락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후 최대 하락폭입니다. 전날 실적을 발표한 메타 역시 일 분기 실적이 호조세를 보였습니다. 매출은 삼백육십사억 육천만 달러, 주당 순이익은 사 점 칠일 달러로 시장 전망치 삼백육십일억 육천만 달러, 또 사 점 삼이 달러를 각각 웃돌았습니다. 특히 매출이 일 년 전보다 이십칠 퍼센트나 급증을 해서 이십일 년 이후 가장 큰 폭의 성장세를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실적 발표 후 주가는 시간 외 거래에서 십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규장에서 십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메타버스 헤드셋을 만드는 리얼리티 랩의 영업 손실이 여전한 데다가 이 분기 매출 전망이 시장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상황에서 에이아이 인프라 확대를 위해서 올해 자본 지출을 대폭 늘렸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메타는 역설적이게도 오늘 반도체 종목들을 끌어올리는 결정적인 역할을 또 했습니다. 마크 저커버그 최고 경영자가 효율성을 강조하면서 비용 절감을 지속하고 있지만 에이아이는 그 기준이 적용되지 않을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메타는 앞으로 수년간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에 대대적으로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에이아이 투자 확대로 인해서 올해 자본지출 규모가 이전에 예상했던 삼백억에서 삼백칠십억 달러보다 높은 삼백오십억에서 사백억 달러로 늘어날 것으로 메타는 전망했습니다. 메타의 최고 재무 책임자 수전 리는 내년에도 자본지출이 더 늘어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에이아이 서버, 데이터 센터 구축업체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가 십구 일 지난주 금요일에 실적 예비 발표를 생략을 하면서 이십 퍼센트 이상 폭락을 했었던 반도체 종목들은 메타의 대대적인 투자 약속에 수요 부진 우려에서 벗어났습니다. 오늘 엔비디아가 삼 점 칠일 퍼센트 급등해서 팔백이십육 점 삼이 달러, 경쟁사 에이엠디도 일 점 삼 퍼센트 오르고 브로드컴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마벨 테크놀로지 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구글 모회사 알파벳이 시장 전망치를 웃도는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알파벳은 지난 일 분기 팔백오억 사천만 달러의 매출과 일 점 팔구 달러의 주당 순이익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매출은 월가의 전망치 칠백팔십오억 구천만 달러로 웃돌고 주당 순이익은 일 점 오일 달러의 전망치를 상회합니다. 구글 알파벳 주가는 실적 발표 후 시간 외 거래에서 폭발하고 있습니다. 구글의 핵심 사업이자 전체 매출의 사분의 삼 이상을 차지하는 광고 매출이 육백십육억 육천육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오백사십오억 오천만 달러 대비 십삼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시장 전망치인 육백이억 달러를 훌쩍 뛰어넘는 규모입니다. 유튜브 광고 매출이 팔십억 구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 매출도 일 년 전보다 이십팔 퍼센트 증가한 구십오억 칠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모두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특히 영업 마진이 일 년 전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 시장 예상치는 이십구 퍼센트였습니다. 구글 모회사 알파벳이 시장의 예상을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하고 사상 처음으로 배당금을 지급한다는 소식으로 시간 외 거래에서 우리나라 시간으로 아침 여섯 시 현재 십삼 퍼센트 폭등하고 있습니다. 앞서 정규장은 일 점 구칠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했었습니다. 그러나 실적 발표 이후 십삼 퍼센트 폭등하고 있습니다. 한때 십오 퍼센트까지 폭등하기도 했었습니다. 알파벳은 특히 주당 이십 센트의 배당금을 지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알파벳이 배당금을 지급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알파벳은 사상 첫 배당과 함께 자사주 칠백억 달러어치 우리 돈으로 백조에 가까운 금액의 매입도 발표했습니다. 이번에는 마이크로소프트 봅니다. 지난 일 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마이크로소프트도 웃돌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일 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십칠 퍼센트 증가한 육백십팔억 육천만 달러의 매출과 이 점 구사 달러의 주당 순이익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매출은 월가 예상치 육백팔억 달러를 웃돌고 주당 순이익도 이 점 팔이 달러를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이 같은 실적은 클라우드 서비스 및 비즈니스 소프트웨어 제품 전반에 걸쳐서 인공지능 기술을 선도적으로 채택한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 에이아이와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 분야를 앞서 나가면서 올해 주가도 급등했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인 애저를 갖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인텔리전트 클라우드 사업부의 매출은 이백육십칠억 달러로 예상치인 이백육십이억 사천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애저 매출은 삼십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이 또한 시장 예상치 이십구 퍼센트 성장을 웃도는 것입니다. 지난해 십일월에 출시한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인 코파일럿은 마이크로소프트의 기업형 소프트웨어 및 윈도우 비즈니스 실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개인용 컴퓨팅 부문 매출은 십칠 퍼센트 증가한 백오십육억 달러로 애널리스트의 예상치인 백오십억 팔천만 달러를 뛰어넘었습니다. 오피스 소프트웨어와 링크드인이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생산성 및 비즈니스 프로세스 부문은 매출이 십이 퍼센트 증가한 백구십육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 또한 시장 예상치인 백구십오억 사천만 달러를 웃도는 수치입니다. 오늘 이 점 사오 퍼센트 하락 마감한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가 애프터마켓에서 아침 여섯 시 현재 사 퍼센트 이상 상승 중에 있습니다.